자, 좋아요. 이번에는 그래, 요괴성검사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도박사 저번에 마검사를 만들었을 때처럼 도박사를 얻어야겠죠? 얘가 어디에 나오고 뭘 좋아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생선 좋아하려나? 제 말만 안 듣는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기분 탓인 걸. 자, 이런 채팅만 읽어야 되나? 제 말 왜 자꾸 씹어요? 이런 채팅만 읽어야 돼요, 저? 랩하시는 비법 유튜브에 올려놨어요. 해피드래곤을 잡으세요. 그 전까지는 오징어 회장을 계속 잡는 방법밖에 없어요. 게임센터에 나와요. 도박사가 아니라 승부사인가요? 그게 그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되지? 퀘스트로 얻는 애 말고 다운타운 기계 밑에서 갑시다. 예, 연소님 안녕히 가세요. 생선 좋아하지 않을까? 채팅을 다 읽으려고는 하는데 다 못 읽을 수도 있고요. 무슨 랭크더라 얘가? 자, 뭐 제가 보면 되니까요. 자, 이 친구죠. 아, 기술이 도박사구나. 자, 승부사 이 친구를 잡으러 가야 돼요, 일단은. 자, 이 요괴 마검사가 아닌 요괴 성검사를 만들기 위해선, 자, 한때 검의 길을 걷는 무사였지만 도박사에게 빠져 무사의 마음을 잃어버렸다. 도망치는 게 빠르다. 도박사 치명타를 날리기 쉽지만 맞기도 쉽다. 성재 어서와.
승부사, 요괴마검사, 승부.
자, 이거죠? 이 친구인데, 사방의 기계 아래. <laughs> 사방의 기계 아래. 자, 상점가로 가야 되겠네요. 일단 상점가로 가고. 럭키 스네이크 뭐 좋아해요? 저도 잘 모르겠네요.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영상을 다시 봐야 알아, 내가. 자, 상점가 지갑 탈탈거리. 각종 기계 밑에서 나온다니까. 일단 편의점 앞에부터 뒤져볼까? C랭크였죠? 는 없네.
C랭크. 이 C랭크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이거다. 아니잖아. 자, 에이토니 스티커 하나 감사해요. 484번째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자동차 밑에 있나? 어디야? 쓰레기통이야? 아닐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이 대빵만한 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얘 맞네요. <laughs> 아이, 삿갓이었구나. 삿갓이어서 몰랐네. 자, 승부사를 발견했다. 자, 이 친구를 동료로 얻어야 되는 건데, 아, 그러고 보니 배치를 안 해놨네. 그러고 보니 그 호감 요괴를 안 놔줬네요. 일단 성게를 한번 줘볼까? 자, 역시 생선 라인을 좋아하네. 이 맛을 기다렸다! 야, 뒤에 배경 한글화도 돼있네. 진달래 꽃길이라 써있네요. 야, 쟤 쓰러질 때 왜 이렇게 비참하게 쓰러지니? 자, 가볍게 3타로 쓰러뜨려주고요. 승리! 야, 사랑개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근데 뭐 없어도 뭐 충분히 금방 하지 않을까? 수량으로 밀면 되잖아요. 수량으로. 수로 밀면 되잖아. C랭크잖아요. 그냥 수량으로 밀면 되지 않을까? 얘 경기도 지하철에 나오는 3D 캐릭터 같아. 모나크가 뭐예요? 질문이요? 무슨 질문? 그냥 말씀하시면 돼요. <laughs> 운을 보면 그냥 배치하는 게? 너무 슬프다. 레벨 올리는 비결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나요? 해피드래곤을 잡으세요. 그거 아니면은 열심히 그냥 회장님 잡으셔야 돼요. 자, 승리. 아우, <laughs> 팬 회장님 말고요. 아무래도 안 되겠다. 넣어야겠다. 이거 어플 아니에요. 게임기요, 게임기. 뭐 대충 넣으면 될 거 아니야.
자, 후열에 대충 넣어놓읍시다. 사랑계 호감. 그럼 오징어 회장님을 계속 잡으세요. 자, C랭크 헌팅이에요. C랭크를 열심히 보고 다닙시다. 그냥 C랭크 뜨면은 그거 따라가면 돼요. C랭크. 나무? 나무는 말고. 나무 말고. 나무 말고 다른 C랭크 찾아다니시면은 나오겠죠? 청룡이요. 그냥 헌팅은 딱히 지금 할 예정은 없는데. 이벤트도 아니고. 좀 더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더 잘 나오겠죠? 기계니까. 아, 잘못 들어갔다. C랭크. 나무야 또. 여 근처가 제일 나은 것 같다. 아파트에 잘 나요? 아파트 어디요? 여기 있다. 야, C랭크 주제 잘 피한다 얘. 야, 길고 얇아서 그런가? 자, 승부사. 그 주차장 근처가 잘 나올 것 같아.
아프지 마세요. 아프면 고생이야. 네, 다들 오신 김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12시 되기 20분 전이네요. 추천이 초기화가 되니까 추천 한번 시간 부탁드릴게요. 응, 나왔다. 자, 승부사 다가왔네요. 이 만남은 운명적인 만남이야. 그렇게 믿어도 좋아. 그래, 넌 이제 요괴 성검사가 될 운명이기 때문에.
승부사.
자, 좋아요. 이 친구 데리고 이제 진화를 시키러 갑시다. 자, 일단 가려면 정천사죠? 정천사에서 합성을 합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그래, 검은 도깨비 한번 나와주니까 얼마나, 어? 일사천리로 이렇게 얼마나 잘 돼. 자, 할아버지 합성해주세요. 합성. 예, AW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참 쓸데없는 게 많네. 자, 이 성검 두 자루나 있죠? 신의 힘이 담긴 궁극의 검. 무려 10,000년 동안 무지어지지 않았대요. 이걸 눌러보면 나오는 게, 자, 승부사. 승부사죠? 레벨 17짜리. 제멋대로 성공 도박사. 이 친구죠. 이렇게 합성을 해봅시다. 가자! 자, 요괴 검사보다 더 좋은 요괴 성검사가 나올 겁니다. 예, 멜님 안녕하세요. 오호, 금색이야.
요괴 성검사.
아, 제일 이해가 잘 돼요. 감사합니다. 자, 요괴 성검사가 됐네요. 얘도 막 돌릴 때 삿갓 막 돌리려나 그냥? 자, 저렇게 채워집니다. 레어예요. 자, 요괴 성검사 볼까?
야, S의 rare attacker. 야, S에다가 레어인 attacker. 빛의 속도, 치명타를 날리기 쉽다. 자, 신이 하늘에서 사용했다던 신검을 지닌 빛의 성검사. 그 날카로운 검은 모든 악을 베고 세계의 평화를 가져왔다. 레전드는 약간 뭐라 하지? 백금처럼 빛나는데. 자, A랭크도 아닌 S랭크의 레어예요. S랭크의 레어인 친구가 탱커로는 백금등이나 골든양 정도가 있는데. 자, S랭크 레어. 굉장하죠? 자, 섬광배기 20짜리를 3번 베는 건데, 전류술, 전기기술을 쓰네요. 자, 신검배기, 야, 데미지 봐라. 적 한 마리에게 190에 강력한 일격을 가한다. 치명타를 날리기 쉽다. 신검 파워, 빙의. 빙의된 요괴는 성검의 힘에 의해 힘이 올라간다고 써있네요. 근데 얘는 뽑기로 나오니? 승리 포즈 다른 거 있을까요? 뭐 요괴 검사랑 똑같을 것 같은데. 자, 아무튼요. 자, 이 친구 그래도 뭐 기술 한번 정도는 봐줘야지. 자, 요괴 비켜. 내 자리야. 자, 요괴 성검사. 일단 기술을 보려면 좀 방어하는 애들을 좀 만만한 애들 넣어놓고 기술 좀 볼게요. 자, 일단은 또 모르니까 책 좀 읽혀놓자. 난폭. 예, 안녕히 주무시고요. 다들 12시 되기 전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백기공지 못 얻었죠. 자, 아무튼 기술이나 조금 보러 가보도록 합시다. 가자. 가지랑 때리고 자살이요? 설마요. 갑시다. 너의 힘을 보여라. <clears throat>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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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그러면 한 마리한테밖에 안 쓰잖아. 진검배기. 뭐야? 멋있는 것인지 멋 없는 건지. 뭐지? 약간 단칼에 벤다 뭐 이런 느낌이네요. 뭐야, 필요 없어.
술 취한 것 같아. <laughs> 칼 빼는 게 약간 있어 보였어요. 자, 아무튼 뭐 기술도 받고, 이렇게 된 거 승리 포즈도 볼까 그럼? 승리 포즈도 볼까? 아, 그래도 온다는데 뭐 굳이 <laughs> 말릴 필요는 없겠죠? 말릴 필요는 없잖아요. 굳이 와준다는데. 아, 레벨이 안 되는구나. 그럼 안 되겠네. 자, 일단 저장합시다. 레벨이 안 돼서 안 되네. 다들 오신 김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